자, 스윙 데이터도 지금 나왔고요. 그리고 제 눈으로도 스윙을 이렇게 한번 봤는데요.
예.
어, 되게 흥미로웠던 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주니어라든가 선수가 이제 뭐 프로 시합을 앞두고 저한테 레슨을 하러 왔다라고 하면은 물론 테크닉도 어 제가 레슨을 하면서 보완을 좀 보완해야 되겠지만은 오히려 테크닉 식으로 주입식으로 들어간다기보다는 훈련식으로 해서 감을 더 익히는 연습이 좀 필요한 골퍼 유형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은 볼을 치셨을 때 분명히 멀리 똑바로 가는 샷도 나왔어요. 그래서 저의 레슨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정말 good shot도 나, 나왔던 반면에 뭐 오른쪽으로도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또 갑자기 왼쪽으로 당기는 볼도 나오고 그리고 또 어, 클럽 헤드 위에 이 크라운 쪽에 맞으면서 스카이볼도 나오는 컨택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많은 샷을 어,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 분명히 중요한 거는 good shot이 나왔었을 때 왜 good shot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본인은 인지는 잘 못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보완할 점 같은 경우에 내가 슬라이스가 나왔으니까 이번엔 약간 왼쪽으로 치게끔 훅을 쳐야지 했는데 나오긴 나와요.
음.
근데 오른쪽도 나오고 왼쪽도 나오고 내가 만약에 탄도가 안 나온다 좀 뒤에서 쳐야지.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패턴을 좀 없애는 오늘 훈련 아닌 훈련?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레슨을 제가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근데 메인으로 봤었을 때는요, 페이스가 열리고 닫힘에 따라서 어택 앵글이랑 다이나믹 로프트가 너무 천차만별로 바, 바뀌어요. 그리고 스윙 궤도 같은 경우에도 인아웃이 최대 지금 보게 되면은 뭐 육 점 삼까지 치셨는데 반대로 봤었을 때는 out in은 사 점 이까지.
예. 사 점.
그러니까 궤도 같은 경우에도 인아웃을 크게 했다가 out in으로 또 크게 했다가 지금 자꾸 이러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페이스 좀 체크를 하겠지만은 밸런스 부분을 좀 더 어, 체크를 하면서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막 되게 많이 바꾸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기본적인 것부터 좀 체크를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어드레스를 이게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어드레스부터 이제 해주시고요. 뭐 그립도 잡으시고 틸트 해주시고요. 그러면 틸트 같은 경우에 지금 어쨌든 간에 위쪽과 밑쪽이 있었을 때 위쪽에 있는 축은 좀 더 오른쪽에 있는 느낌, 그쵸?
네.
밑축은 약간 왼쪽에 있는 느낌.
예.
확실히 좀 있죠 지금.
네.
예, 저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체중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오 대 오로 있습니다.
오 대 오요. 근데 제 느낌에는 사실상 엉덩이 위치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오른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예.
네네네. 그럼 제가 보기에는 드라이버를 치실 때 올려치기 좀 더 편한 어드레스가 된 것처럼 저는 느끼거든요. 그러면 지금 체중이 약 오른쪽에 뭐 오십오라도 좀 있나요?
네, 오른쪽으로 지금 이동했습니다.
살짝 있나요? 많이 있나요?
육 대 사?
육 대 사 느낌이요?
예.
그러면 그 상태에서 뒤로 다시 빠진 다음에 연습 스윙 해볼게요. 자, 연습 스윙. 틸트의 각도는 거의 비슷한데, 네, 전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습 스윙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또.
네, 한 번 더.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우선 바뀐 어드레스예요. 틸트의 각도는 비슷한데 네, 체중 살짝 옛날보다 오른쪽. 네, 네, 또 해볼까요? 그럼 어드레스만 지금 바꿨어요. 그죠? 네, 지금 좀 전에 타점도 사실상 잘 나온 편이고요.
뒷땅 맞았.
물론 이상한 느낌이 들고 뭐 뒷땅도 나오기는 하지만 사실상 결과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볼은 오히려 훨씬 더 똑바로 들어가죠.
네.
제가 지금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어, 어드레스 때의 밸런스가 힙이 약간 왼쪽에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오른쪽을 약간 옮겨놨더니 체중이 느낌상 육 대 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처음에 치셨을 때 뒷땅을 치셨고요.
네.
뭐 뒷땅을 치셨다가 중간에 또 good shot 나왔다가 약간 어색하세요.
네.
체중이 되게 오른쪽에 있는, 남아있는 느낌이 좀 드세요.
네네, 맞아요.
그죠? 근데 그죠?
네, 오른쪽으로 가니까 뒷땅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근데 good shot이 나왔을 때는 사실상 지금 운동신경이 지금 제가 판단했을 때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부가 설명을 드리지 않고 어, 내가 뒷땅을 쳤네? 뒷땅을 안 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이동이 지금 느껴지고 있어서 뒷땅을 안 치고 good shot이 지금 나온 거예요.
네네.
그죠? 그 우선은 제가 왜 이걸 했냐면요.
네네, 맞습니다.
어택 앵글이 중간중간에요. 예를 들어 보통 한 오 도 정도 나와야 되는데 올려치는 각도가 막 이 도가 나온다거나, 그리고 이 도가 나오는 상태에서 다이나믹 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약 이십 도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눌러치니까 막 예를 들어 뭐 한 십사 도, 십오 도 밖에 안 나오는 거죠.
네. 네. 어. 네. 음.
그렇게 되면은 볼이 안 뜨겠죠.
음.
그리고 페이스가 또 닫힐 가능성도 크고요.
네네.
그 왼쪽으로 확 말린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요.
네. 아예 들어오고.
때로는. 때로는 너무 많이 갔다가 어, 나 이상해 하면 뒤로 빠져요.
음.
그럼 페이스가 딱 열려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은 네네네 순차적으로 봤었을 때는 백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오른쪽에 있다가 우리가 왼쪽으로 이동하는 순간에 볼이 맞고 왼쪽으로 완전하게 한 상태에서 끝나야 되는데, 어쩔 때는 뒤에서 그냥 이렇게 치셨다가 보통은 사실상 패턴은 왼쪽으로 갔다가 치면 왼쪽으로 확 말리거나 로우 샷이 나오고요.
네. 네.
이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 갔다가 오른쪽 뒤로 다시 빠져요.
네.
<laughs> 그죠? 그래서 피니시 때 체중도 오른발 쪽이 좀 많이 나와요.
네네. 뒤로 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아 나는 뭐 예를 들어 오십 대 오십, 뭐 아니면 육 대 사, 그 관계는 없어요.
음.
근데 확실히 내가 올려치는 각도를 만들어 주고 나서 아 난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확실하게 이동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갔다가 왼쪽으로 많이 갔다가 어우 공간이 없어 하니까 뒤로 다시 빠지고, 그럼 페이스가 당연히 열리겠죠.
네. 아.
거기에서 지금 오차가 되게 커져요. 지금 밸런스가 지금 별로 안 좋으셔가지고.
아.
예, 예.
아.
테크닉은 좋은데 뭔가 밸런스가 좀 부족하다. 네, 그럼 어드레스를 다시 이렇게 해보세요.
음.
부가 설명을 다시 드렸기 때문에 뒤에서 어드레스 뒤에서 그러면은 뭐 육 대 사든 오 대 뭐 오 점 오 대 사 점 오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어쨌든가 오른쪽에 살짝 있는 느낌이 들고요.
네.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체중이 오른발에 있어요?
네, 오른발 있어요.
그리고 앞꿈치 있어요? 뒤꿈치에 있어요?
중간에요.
뒤꿈치, 뒤꿈치에 안쪽에 있는 거 좋고요.
안쪽에, 안쪽에.
뒤꿈치에 약간.
예, 약간 뒤꿈치.
그쵸?
네.
내가 돌았기 때문에 뒤꿈치.
네.
그죠? 다시요. 그냥 돌았어요. 오른발 쪽에 있어야 되고요. 인사이드도 좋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앞꿈치보다는 뒤꿈치에 있어야 돼요.
네, 뒤꿈치 안쪽에.
그쵸?
예.
네네네. 그냥 몇 번만 더 느껴볼게요. 뒤꿈치에 있나요?
네.
네네네. 계속이에요. 그냥. 아, 오른발에 있네. 뒤꿈치에 있네. 네. 그 정도 좀 느끼시면 되, 좋을 것 같아요. 뭐 오른발에 있네. 중간에 갔다가 왼발에서 끝. 그러면 옛날보다는 체중이 왼쪽에 더 한 번에 실리는 느낌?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가세요. 한 번에 끝. 네. 근데 몸은 더 편해 보이거든요, 지금.
네, 이쪽으로 왔, 왔다 갔다 하니까 편하긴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그쵸? 느낌상.
네.
네네네. 그러면 우선 어드레스 set, setup을 확실하게 해주시고, 네. 어, 훨씬 편하게 끝나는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또 쳐볼게요. 다시. 괜찮아요. 이 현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약간 눌려치는 스타일이었는데 뒤에서 올려치는 스타일로 바뀌면은 타점이 밑에 맞아요. 음. 약간의 페이드. 타점 같은 경우는 지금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좀 이렇게 봐볼게요. 물론 페이스가 지금 삼 점 일 도 열리면서 볼은 오른쪽으로 가긴 했어요.
네.
근데 어, 아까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오 도 이상 조금 나와야 되거든요.
네네.
추천해드리는 게 오, 육, 칠, 팔, 뭐 구까지도 사실 상관없고, 근데 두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올려치게 되니까 뒷땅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해요.
네.
그럼 지금 육 점 칠이라는 각도가 되게 좋고, 다이나믹 로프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십 도가 나오는 게 좋다고 했어요.
네네.
그러면 지금 두 개가 충족이 돼요.
음.
그렇죠.
네.
타점 같은 경우도 좀 전에 가운데가 맞았어요. 물론 페이스가 열려서 오른쪽으로 가긴 했지만 스윙 궤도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일,
네.
네.
인아웃으로 지금 되고 있거든요. 저는 가장 많이 바꾸고 싶었던 게 사실 로프트였어요.
아.
로프트가 워낙에 민감하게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사람이니까 약간 열리고 약간 닫힐 수 있죠, 페이스면이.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다이나믹 로프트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약 이십 도 정도의 다이나믹 로프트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막 십사 도, 십오 도가 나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볼이 맞았을 때 타점이 위험하게 되면은 백스핀이 워낙 적게 되면서 그냥 이렇게 볼이 날아가지 않고 포물선을 못 그리고 확 주저앉는 듯한 볼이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음. 네. 네네.
네, 그런 게 나오고 그게 싫으면은 내가 또 뒤로 빠지면서 탄도가 높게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게 돼요.
음. 탄도. 어.
근데 다이나믹 로프트라든가 어택 앵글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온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를 바꾸면은 훨씬 더 안정되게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옛날보다는 확실히 뒤에서 치는 느낌이 더 들 거예요.
음. 네, 확실히 많이 들어요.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 그냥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거는 어 내가 어드레스 체크를 했고 아 오른쪽에 있다가 어 왼쪽으로 가면서 한 번에 끝내야지, 아니면은 뒤에 있는 볼을 뒤에서 좀 보시고 내가 달려드는 느낌에 열리니까 뒤에서 넓게 넓게 들어오면서 오히려 릴리즈 포인트를 좀 찾자라고 해서 볼을 약간 드로우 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네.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거리.
이렇게 되면은 아 제가 launch angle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launch angle 같은 경우는 십오 도 이상.
네.
근데 지금 이게 되게 어, 쿵짝이 되게 잘 맞았던 게 어택 앵글 같은 경우는 육 점 칠 도였어요.
육칠, 네.
그러면은 나는 잘 올려친 거예요. 편하게 생각했을 때 잘 올려쳤어요.
네.
다이나믹 로프트가 십칠 점 삼. 제가 말씀드린 이십 도에서 조금 마이너스긴 하지만은 잘 눌려친 거예요.
음.
근데 잘 올려친 거죠. 육 점 칠 도면.
네.
그러다 보니까 볼이 십육 점 오나 떴어요.
음.
스윙 궤도 같은 경우에 영 점 오 도 in to out, 그리고 영 점 오 도 오픈이래요. 뭐 똑바로 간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어, 페이스라든가 궤도도 지금 다 좋았고요.
네네.
결국에는 launch angle 같은 경우에도 볼이 많이 뜨고 백스핀이 천육백밖에 안 나왔거든요.
네.
이러다 보니까 많이 뜨고 많이 구르면서 지금 비거리가 이백칠십이 나갔네요. 이백육십팔? 그죠?
네.
네. 근데 지금 스윙은 좀 어떠셨어요? 저는 훨씬 편하게 느껴졌거든요, 뒤에서.
근데 맞는 것도 뭐 세게 안 치고 그냥 스윙대로만 쳤는데도 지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죠?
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훨씬 편해진 게 또 어, 왜 느끼시면 힘을 사실 더 쓸 수 있죠.
네, 더 쓸 수 있죠.
헤드 스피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더, 어, 좋아진 게요. 처음에 몸 풀으셨을 때는 뭐 백 정도 나오셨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몸 조금씩 풀리시면서 뭐 백사, 백오 이렇게 치셨는데 맨 마지막 게 백오였어요.
네. 네.
백오를 치셨는데도 편하게 힘 안 주고 치셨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옛날에 세게 친 느낌과 지금 편하게 친 느낌인데 어, 결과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사실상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옛날에 세게 쳤을 때 나의 편차가 좀 컸는데 나는 지금 부드럽게 쳤는데도 옛날 비거리만큼 혹은 더 많이 나가니까 똑바로.
네.
그럼 지금 스윙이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축이.
우측으로 가니까 이 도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냥 남에서.
그렇죠?
예.
그러면 되게 생각하셨을 때 머리를 되게 잡고 치려고 하는 스타일이셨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체중을 이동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를 잡는 거 좋죠 사실. 근데 순차적으로 와서 잘 맞았다 하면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오면서 똑바로 치는데 내가 조금 왼쪽으로 달려드는 스타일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없어서 덮으면 왼쪽, 아차 싶어서 내가 뒤로 이렇게 빠지면 페이스가 열리면서 오른쪽으로 가셨어요. 그러면 아주 편안하게 지금처럼 오른쪽 왼쪽으로 가다가 빵, 그리고 피니쉬. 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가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페이드 정도밖에 안 되죠.
네.
네, 비거리도 괜찮고요. 아, good shot. 똑바로 날아가네요. 어우, 이백육십칠. 근데 데이터를 볼 줄 알면 골프가 더 빨리 느는데요.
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거의 비슷하죠. 어택 앵글 칠 점 육, 십구 점 오, 그죠?
네, 다 나왔. 뭐, 십,
런치 지금 십육 점 칠, 백스핀은 여전히 적으신 편이에요.
네.
뭐 스윙 궤도도 훨씬 더 안정되어 있고요. 페이스 같은 경우도 지금 영 점대예요. 그러니까 볼이 지금 똑바로 멀리 나가는 거예요.
네.
예, 예. 훨씬 보기 좋습니다 지금. 네네네. 그러니까 볼이 옛날에는요, good shot과 배드 샷이 오차가 되게 커요. 약간 민감하게 어, 반응이 좀 되는데 지금은 민감한 게 좀 떨어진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미스가 나도 거기서 거기.
네, 그렇죠.
근데 골프가 그래야 되잖아요.
네, 네.
항상 똑바로 칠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지금이 훨씬 좋아요.
네, 맞습니다.
쳐볼게요. Nice fade. Good shot. 또 편차가 되게 주는 게 느껴지시죠?
예. 지금 잘 맞았다.
지금 거 같은 경우도 어택 앵글 칠 점 삼, 다이나믹 로프트 십구 점 이. 그러니까 스윙 궤도라든가 페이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어요.
네. 어,
근데 어택 앵글이랑 다이나믹 로프트가 어, 너무 예민할 수밖에 없는 각도였기 때문에 편차가 되게 큰 거.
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확 줄었어요 지금.
아,
네네네. 아.
일단 체중을 뒤에다 두고 계속 치는 치니까 훨씬 편해 편해진 것 같아요.
이게 또 막상 해보니까 또 편하시죠? 처음에 좀 어색하셨지만.
네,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가 많이 어색했는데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음. 저 한번 웃어주시면 안 돼요?
아, 와, 이게 제가 한 최근 일 년 동안 이렇게 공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연습장에서.
아, 그래요?
네, 연습장을 안 다니거든요.
공부 좀 하셔야죠, 연습장에서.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습니다.
예, 계속 일주일에 한 이, 삼 회 정도만 필드를 계속 하는데, 아, 연습장을 끊어야겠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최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구력 십오 년의 이창권 골퍼. 드라이버샷 슬라이스 구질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우선 어드레스부터 교정했습니다. 너무 왼쪽에 있던 힙을 오른쪽으로 이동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체중 이동을 교정했는데요. 백스윙 시 체중은 오른발 안쪽이나 뒤꿈치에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른발에 실었던 체중은 다운스윙 시 왼발에 확실히 실어주면서 스윙해줍니다. 이렇게 스윙 자세를 교정한 결과 어드레스가 달라진 것이 눈에 띄는데요. 힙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왼쪽에 있던 체중도 오른발에 조금 더 실렸습니다. 그리고 체중 이동도 바뀌었는데요. 체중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확실히 이동하며 올바른 스윙 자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 클럽 페이스 각도와 스윙 궤도가 개선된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외에도 백스핀 양, 어택 앵글 등 전반적인 데이터가 나아졌습니다. 타점도 중앙으로 모이며 정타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클리닉 결과 고민이었던 슬라이스 구질은 스트레이트 구질로 개선됐고 비거리도 향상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